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기보기 행복이와 함께 행복을 그리는 행복 디자이너 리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아이가 행복이고요. 행복이가 행복을 전해주는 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그 첫 번째 책은 캐서린 폰다님의 부의 법칙이라는 책으로 오늘 처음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굉장히 부자, 풍요, 행복 이런 좋은 메시지를 담은 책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제가 너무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바로 이 부의 법칙입니다. 간략하게 캐서린 폰다 작가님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분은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영적인 작가로 꼽히는 인물이고요. 부의 법칙, 성서 속의 백만장자를 비롯한 다수의 베스트셀러를 펴냈습니다. 1953년부터 목사로 활약한 저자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성공의 필수관계를 널리 전파한 공으로 여성계의 노먼 빈센트 필이라고 불립니다. 굉장히 명성이 자자해서 명예박사학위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이 책의 첫 번째 전달하는 메시지 중에 요즘에 그런 책들도 좀 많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드리는, 반드시 이 책을 두 번 읽고 상상하라고, 그러면 부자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작가께서 15년간 이런 종류의 책을 찾아보려고 무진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성공에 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담은 책들을 숱하게 만날 수 있었지만 성공을 보장하는 간단하면서도 분명한 원리가 담긴 책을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부를 누릴 수 있는지 정확하게 일러주는 안내서가 너무나 간절히 필요했던 이 작가는 한동안 우울증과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으로 인해서 완전히 좌절하며 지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온 세상이 자기에게서 그 등을 돌린 듯한, 그리고 하는 일마다 모두 잘못되어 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우울에 빠져서 지내기도 했죠. 그러나 미혼모로서 혼자 아들을 책임진 몸으로 인생을 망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반드시 성공해야만 한다고 다지면서 마침내 찾아낸 것이 성공과 실패를 판가름한 결정적인 수단, 그것이 생각의 위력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생각을 제대로 사용하기만 하면 건강과 행복, 부, 성공을 열어주는 만능 열쇠가 될 수 있음을 드디어 이 작가는 깨닫게 된 거죠. 이 놀라운 성공의 비결을 파악하자마자 행운의 여신은 작가에게 미소를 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부라는 말은 번창하고 성공하며 가장 만족스러운 성과를 거둔다라는 뜻이 있기도 합니다. 부의 사고 습관을 이 작가는 탄생시켰고요. 부의 사고 습관을 실천할 때 더 나은 건강, 더 만족한 삶, 더 많은 경제적 성공 등 원하는 모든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이 나오게 된 부분이 제2차 세계대전 당시라고 하는데요. 그 어려운 시기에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주제로 강연을 하면서 이 책을 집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알려주는 방법은 부의 사고 습관을 매일 실천함으로써 실제로 부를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 예 중에 책 들어가는 말에 있는데요. 대형 백화점에서 판매원으로 일하던 어떤 여성은 동료들이 불경기를 막 탓하고 있을 때 의도적으로 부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습관을 들였더니 그 100여 명의 판매원들 중에서 유일하게 기준 실적을 초과하여서 상당액의 보너스를 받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불평만 늘어놓으면서 기회를 날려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의 사고 습관을 의도적으로 실천하면 인생 전부가 바뀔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부의 법칙 1, 2, 3, 4 이렇게 쭉 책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고, 중간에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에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 다짐하는 내용들을 글로 적어라. 페이지 79페이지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소리내어 다짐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면, 사실은 소리내어 다짐할 만한 그 주변 여건이 좀 허락되기가 어렵죠. 네. 그 내용을 글로 적되 계속 반복해서 쓰면 된다. 성공한 기업가이자 작가이며 강연까지 펼치고 있는 한 사람이 바로 이 명령의 원리를 적용하고 있다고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원하는 것, 그것을 글로 쓰는. 여기에서 보면은 매일 밤 깨끗하게 깎은 연필과 종이를 들고 조용히 혼자만의 공간으로 가서 글을 쓰고 또 쓰면서 마음에 새겼다고 합니다. 건강과 부, 행복에 관한 것들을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나지막하게 되뇌기도 했답니다. 인생에 득이 되는 좋은 일들만 나에게 일어난다.
다음 시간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계속 다짐을 하면 정말 기적을 창조해내는 그런 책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도 다짐하고, 얘는 7번의 부의 법칙 7번의 타인의 성공을 빌어줘라 라는 이 책에는 이렇게 부의 법칙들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맞는 부분들을 실천만 한다면 정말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실천을 하고 있는데 한 번에 다는 하기가 좀 벅차겠죠. 하나씩만이라도 하면서 그 가짓수를 늘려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155페이지에 보면은 시간과 에너지를 관리하라. 에마 커티스 호킨스는 뚜렷한 하나의 목표에 집중하는 것, 그리고 그 밖의 모든 산만한 것들을 거부하는 데에 성공이 달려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오로지 부에만 집중하고 집중하고 또 집중한다면 조금 많이 극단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 책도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여가 시간조차도 누구와 어떻게 보낼 것인지를 주의 깊게 따져보아야 할 정도로 시간과 에너지의 관리는 정말 절실한 문제라고 이 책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부의 사고 습관을 실천함으로써 조용히 차근차근 목표 달성을 향해서 그 모든 것이 움직여진다고 그렇게 작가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획득하려면 이라는 부분도 여기에 소개되어 있고요. 이 안에서는 긍정확언들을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 페이지 239페이지를 보면은 좋은 날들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풍요로운 날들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러면서 마지막 줄에 조금 의외기도 한데 반어적인 그런 표현도 하셨습니다. 어떤가? 빚은 곧 풍요와 부를 앞당기는 위장된 축복이었음을 분명히 알 수 있지 않겠는가. 발상의 전환이기도 하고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끊임없이 인내하라고 밝혔습니다. 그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인내의 자리를 대신하지 못한다고. 다들 포기만 하지 않으면 성공한다고 많은 성공하신 분들도 알려주시죠.
인내는 곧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기도 하다고 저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저도 첫 시간에 너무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많은 시간 동안 작은 행복 메시지라도 담겨져 있다면 열심히 성심성의껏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